야, 안녕하세요, 사장님. 올만입니다.
자, 저는 인천연탄은행 대표 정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박수.
자, 아프리카tv 매년 어, 어려운 지역만 지금 봉사하고 있어요, 사실은.
네. 네네네.
특별히 꼭 가야 되는. 오늘도 여기가 지금 보시다시피 전체 아파트로 둘러싸여져 있는데 마치 가운데 섬처럼.
어.
그래서 길이 좁다 보니까 또 이렇게 서로 왕복은 안 되고 이렇게 좁혀가지고 이렇게 일방 통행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것 같고요.
네네. 선생님, 근데 여, 연탄이 좀 비싸졌잖아요. 매년 연탄이 좀 비싸지는 것 같은데, 맞죠?
정, 정확한 지금 연탄은 지금 정부에서는 올리질 않았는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연탄 공장이 지금 서울에 있었고 시흥에 있었는데 연탄 공장이 폐쇄시설이 된 거예요. 자꾸 민원이 들어가니까 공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시흥이 없어졌고 서울이 없어졌고 지금 이 연탄이 어디서 오냐면 동두천에서 갖고 와요.
어. 어.
그래서 사실은 연탄 떼는 가구가 뭐 인천만 해도 천여 가구 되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적은 거죠. 근데 이분들은 겨울에 동절기에 연탄이 없으면 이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아무리 적은 소수라도 아직은 연탄을 난방으로 하는 세대가 있기 때문에 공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난 정확한 질문은.
음. 네.
그다음 역할이 세 가지인데 우리 저 사장님 뭐 이렇게 하신 말씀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좋은 마음으로 갑시다. 아, 가자, 좋은 마음으로. 애기가 몇 살이야?
사 학년.
사 학년. 어이구, 좋은 일 한다. 어릴 때부터 좋은 일 한다. 좋은 일 한다, 진짜.
매주 지금 이렇게 일어나서 엄마랑.
야, 기특하다. 열한 살 때 진짜 삼촌은 맨날 집에서 과자만 먹고 이랬는데, 아, 어머님이 진짜 좋은 일 하십니다.
아프리카tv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엄상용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사장님 또 화이팅! 아, 사장님 매년 감사합니다. 저도.
진짜 매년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또 올게요.